뭘 찍었어 오늘?
꼬리에 꼬리를 무는 그날 이야기라는 프로그램을 찍었어.
꼬꼬무? 항상 그렇게 서로 반말로 물어봐. 그런데 거기서 반전이었어. 그거 개킹 받아. 그거
그 프로그램 컨셉이 원래 반말한 컨셉이야. 그날 인순이 선생님한테도 반말했어. 인순이 언니 멋쟁이처럼 아 좋다 했어. 오빠 누구 와서 이렇게 하는 게 편해? 아니면 오빠가 남의 거 가서 하는 게 편해?
이제 해보니까 가는 게 편한 것 같아. 누구 누구 초대를 못 하는 것 같아. 여행 가는 거나 아니면 그냥 옆에서 그냥 지켜보는 거.
별거 별거 다 하지 않아 오빠도? 유튜브 하면서?
근데 이제는 좀 그냥 관찰하는 게 좀 맞는 것 같아. 약간 사람 옆에서 그냥 쭉 보는 거.
관찰? 근데 사람들 오빠가 뭐 하는 걸 좋아하잖아.
하- 사는 게 똑같으니까 그걸 맨날 보여줄 수 없잖아.
근데 오빠는 좀 다르게 살잖아.
아니, 특이한 사람 많더라 세상에. 이생님도 그렇고 그런 사람이 있는데 나는 그냥 시대를 잘 만나서 그냥 그렇게 된 것 같고, 요즘 뭐 똥이라도 주워 먹어야 이슈가 될 것 같은 세상인데 나는 너무 사회화 돼 버렸잖아.
똥 안 먹는 사람 중에 제일 특이해. 나 이거 햄 남은 거 먹어도 되지?
음, 아니. <laughs> 밥이 너무 많다 그지? 햄 너무 없고 그지? 밥 반찬이 양파밖에 없다.